Yokluğum tesadüf adeta, bu yalnızlık yalandan macera.
안녕하세요. 리포터 황진아입니다. 네, 지난 10일 자신의 트위터에 한일전에서 일본을 꺾고 메달을 국민품에 안겨주면 축하 번지점프를 하겠다고 민주통합당 김두관 대권 후보가 약속을 했는데요. 그 약속대로 이렇게 번지점프를 한다고 해서 이곳 율동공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국민들과 함께 그 현장 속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김두관 대권 후보가 번지점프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번지점프 할까요?
하겠죠. 그 사람 약속 지키는 사람이니까.
아, 그래요?
예.
뭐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지키고 뭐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김 후보는 이날 오전 11시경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율동공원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푼 뒤 번지점프대에 올라 점프를 시도해 성공을 했는데요. 김 후보는 점프에 앞서 독도 세레머니 이유로 동메달 자격을 박탈당한 상황에 처해 의기소침해 있을 박종우 선수에게 힘내라는 응원을 보낸다며 대통령에 당선되면 다음 올림픽에는 남북 단일 축구팀을 만들어 금메달에 도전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독도 세레머니를 했다는 이유로 동메달 박탈당한 우리 박종우 선수를 또 이렇게 응원도 할 겸 또 정말 우리 국민들 많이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데 좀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좀 제가 한번 결심을 해서 한번 뛰어내려오고 싶습니다. 남해 군수 시절에 그 남해 대교에서 번지점프를 하고요. 18년 만에 오늘 번지점프를 하게 됩니다. 그때는 뭐 젊어서요. 그냥 아주 자신 있게 했는데 지금은 좀 긴장이 되네요. <laughs>
이날 번지점프대 주변에는 빗줄기가 내리는 가운데에도 지지자 300여 명이 노란 풍선을 들고 김 후보를 응원했는데요.
왼쪽으로.
김 후보는 1996년 남해군수 시절 벚꽃축제 홍보를 위해 남해대교에서 직접 번지점프를 하기도 했으며, 지난 4.11 총선 때는 투표율이 70%를 넘으면 번지점프를 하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천시에 뛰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우천시에 지금 김두관 대권 후보가 뛰어내렸잖아요.
너무너무 근사했어요.
너무너무 근사하셨어요?
네, 네. 저도 뛰고 싶은 생각이 생겼어요.
아, 정말요? 이런 날씨에?
다음 기회에 꼭 한번 뛰겠습니다.
아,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에?
예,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천시에도 이렇게 약속을 지킨 김두관 대권 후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용기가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고요.
네.
제가 알기로는 지난 남해 군수 시절에 그 남해 관광을 앞장서기 위해서 그때 본인이 그때 했을 때 굉장히 겁났었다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다고 해서 한번 구경 왔는데, 나름대로 뭐 대통령 후보로 나가려면 저 정도 배짱과 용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약속대로 번지점프를 성공했는데요. 와, 제가 직접 보니까요, 간담이 서늘합니다. 국민들은 약속을 지켜준 김두관 대권 후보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는데요. 누가 보면 정치쇼라고도 할 수 있을 테지만요. 말을 하면 지키는 이 김두관 대권 후보에게 과연 국민들의 판단이 어떻게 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방송 황진아였습니다.